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방송에서는 북한 인민군의 우크라이나 전쟁 개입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이미 저희 채널에서 북한군이 우크라이나에 개입을 했고 이미 4개 대대 규모의 북한군이 이제 파견됐고 추가로 사단급 이상 몇 개 사단이 러시아로 갈 것이다, 이런 정보를 여러분께 전달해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전문가들 또 언론들 또 이제 우리 댓글을 보게 되면 X에서 소리하지 말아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런 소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달하는 북한의 파병 이 뉴스에 대해서 누구도 인정하지 않았지만 지금 보십시오. 북한군이 폭탄에 맞아가지고 6명이 죽은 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실제로 북한군이 러시아의 지원군을 파병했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본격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 됐습니다. 자, 우리 언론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는 대표단이 들어가서 죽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게 대표단이 거기 왜 가서 죽습니까? 그게 러시아가 점령했던 구우크라이나 땅에서 지금 폭사했는데 이건 대표단이 아니고 파병입니다. 파병. 그리고 이미 인민군대 사단급 규모가 지금 이미 전쟁에 개입돼 있고 우크라이나 군대와 직접 부딪히는 이 전쟁에는 아직 들어가진 않았지만 후방 지역에서 공병부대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일부 부대는 포병부대에 들어가서 우크라이나 군과 직접적으로 교전을 하진 않지만, 이 왜 그러냐면 북한군이 가급적이면 숨기고 싶어 합니다. 이걸 감안해서 북한군은 최전선에서 바로 표가 나는 이런 전쟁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미 사단급 규모의 북한군이 들어가 있고 추가로 2개 이상의 사단급 병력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러시아군에 북한군이 개입을 해서 들어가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하마스나 헤즈볼라 같은 경우에는 이 지하 군사 요새화를 하면서 상대방 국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아마 러시아도 우크라이나 군의 전력 약화와 또 후방 침투, 교란 이런 걸 위해서 북한군을 활용한 이 땅굴 공격 준비를 지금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북한군이 땅굴 전문가들이 대거 이쪽 지역에 가서 우크라이나군의 후방을 교란하기 위한 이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다. 이게 지금 저희가 최근에 밝힌 또 최신 소식입니다. 푸틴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기나 총탄, 폭탄 이게 급합니다. 그것보다 더 급한 게 뭐냐? 바로 사람, 병력이 지금 너무나 고갈되다 보니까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 굉장히 급합니다. 러시아가 얼마나 급했으면 죄수들을 싹 끌어 모아가지고 전쟁에 투입할 정도로 러시아 군대가 훈련이 안 됐고 막 갈아서 막 넣어주는 이런 이제 대규모의 살상을 각오하면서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게 바로 북한의 대규모 파병이 가능했기 때문에 러시아가 병력 손실에도 불구하고 버틸 수가 있다. 자, 지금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제거하고, 그 제거하기 힘든 게 뭐였습니까? 다 지하 땅굴화돼 있어가지고 아직도 제거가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헤즈볼라도 상당수가 지하 땅굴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표면적으로 제거하지만 뿌리까지 뽑아내기가 쉽지가 않다. 자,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바로 이 러시아 군대가 우크라이나 후방 교란을 하기 위한 땅굴 작전, 땅굴을 통해서 전쟁을 장기화하고 러시아 군대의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한 고강도의 갱도 작업을 지금 북한군이 벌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헤즈볼라나 하마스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굉장히 무섭고 굉장히 두려운 이 작전을 북한군이 하고 있다. 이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도 병력 손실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비해서 인구도 많고 또 무기도 월등히 높습니다. 자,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비해서 땅도 작고 병력도 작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군대가 누구 가고 있습니까? 그냥 무기만 대주고 있죠. 온전히 우크라이나 청년들의 목숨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다 보니까 우크라이나도 지금 병력 고갈, 병력 손실이 지금 막대합니다. 여기에 북한군이 개입해서 실질적으로 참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할 명분이 되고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북한군이 파병했기 때문에 이제는 프랑스나 폴란드나 노르웨이나 뭐 유럽 국가들이 이제 대놓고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해서 도울 명분이 생겼습니다. 자, 우크라이나가 망하게 둘 수는 없습니다. 러시아가 아무리 강한다 한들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 수년간 버텨오면서 이뤄놓은 이 자유의 항전을 지금에 와가지고 포기를 하겠습니까? 북한군의 이 파병 개입은 앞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앞으로 우크라이나 파병된 북한군의 동태 또 북한군의 역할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인 취재 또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